잘 잤다. 이번에는 꼭 다이아를 캐고 말 거야. 며칠째 다이아를 못 캐고 있으니까 다 한 세트씩 캤는데 뭐야. 일단 안전모를 쓰고 안전조끼를 끼고 안전청바지를 끼고 안전운동화를 낀다. 그리고 꼭 캐고 말 거야. 아, 며칠째 파놓은 굴이 참 많아. 일로 파고 절로 파고 석탄도 여기 있는데 석탄을 한 세트나 캤지. 요건 또 뭐야. 땜빵이 났네. 철도 있고 괜찮아. 나는 한 세트나 캤어. 이번에는 엥? 다이아! 나이스! 하나, 둘, 서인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나이스! 난 부자야! 다시 올라가야지. 다이아 캐기 성공! 나이스! 집에 올라가서 다이아 블럭을 많이 만들어서 난 부자다라고 표시를 해야지. 얼마나 올라가야 돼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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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유, 기분 좋아라. 전기세 낭비하겠네. 다이아 블럭을 만들어보자. 1, 2. 오케이. 2개. 남은 걸로 신발 한 개 만들어야지. 다이아 블럭은 소중하니까 여기다가 놔둬야지. 쓰레기들은 여기다가 일단 해놓고. 자, 옷도 벗어야지. 다이아몬드 신발도 밑에다가 놔둬야겠어. 나이스! 어? 벌써 해가 져가네. 그럼 자야지. 잘 잤다. 내 소중한 다이아는 잘 있나?
내 다이아. 내가 여기다가 뒀었나? 어? 내 다이아. 내 다이아! 아, 내 다이아. 으앙, 익사해서 죽고 말 거야. 뽀그르 할 거야. 죽고 말 거야. 내 다이아. 흑. 네, 네, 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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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말. 내 소중한 다이아가 이젠 안녕이구나. 세상아 잘 있어. 아.